그럼 이 시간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 함께 찾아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그럼 제가 대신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그럼 오늘 시간 금요일 철야에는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들을 가지고 그리스도 보배로운 피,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사님께서 숨이 멈춰져 가고 있을 때 곁에 있던 한 남자가 위로하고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하늘나라에 갈 수 있을 거예요. 저희 어머니께서 제게 말씀하시기를 하늘나라에 갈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목사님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러자 임종을 코앞에 둔 이 목사님은요, 힘겹게 몸을 일으키면서 그 남자에게 이처럼 이야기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죄인에게 그런 이야기는 하지 말게나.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로만 영광의 집으로 간다네. 오늘날 우리들이 평안하고 안전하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는 이전에 계시던 수많은 분들의 노력과 수고, 그리고 그분들의 헌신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평안한 문명 가운데 그 혜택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 가운데 아무리 높은 지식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세상적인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더욱이 물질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 힘써 노력한다고 해서 우리들은 참된 평안함과 안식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 용서 없이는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은 귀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과 두려움 가운데 서 있지만, 거기다 현실적으로는 잘 풀리지 않는 크고 작은 일들로 인해 걱정과 괴로움 가운데 서 있지만, 우리가 진정 참되고 올바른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주시는 참된 평안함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주의 십자가 위에서 거룩하신 그분의 보혈을 다 흘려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은 이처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두 구절을 새 번역 성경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여러분의 헛된 생활 방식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지만 그것은 은이나 금과 같은 썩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흠이 없고 티가 없는 어린 양의 피와 같은 그리스도의 귀한 피로 되었습니다. 비록 이 세상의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를 파괴하고 더욱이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도록 죽을 힘을 다해 노력하고 있는 악한 사단 마귀가 이 세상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 세상을 유혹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보혈을 선포하면서 나아간다면 우리는 조금도 두려워할 것 없이 겁먹을 것도 없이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보호심 가운데에서 그 믿음의 길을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너무나도 혼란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특별히 우크라이나에는 전쟁 위협이 어느 때보다 높은 상태에 있습니다. 나라가 위험에 처한다면 가장 고통을 받는 사람은 바로 그 나라 국민들입니다. 하지만요, 모든 전쟁 뒤에는 반드시 악한 사단 마귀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파괴자이고 모든 것을 다 파괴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에서 무엇보다 그는 쉬지 않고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뜨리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도록 여러 가지 사악한 술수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현재 우리가 있는 이 장소에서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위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선포하여 우크라이나 그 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곳곳에 참된 평안과 안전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우리들은 항상 깨어 부르짖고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크게 선포하십시오. 우리 개개인들이 가진 모든 기도 제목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뜻 안에서 응답을 받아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기도하시고 어떤 사악한 마음도 그 삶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도록 바르셔서 정결한 마음, 깨끗한 마음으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철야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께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선포하셔서 오래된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 모든 묶여있던 죄와 사망의 쇠사슬들을 다 꺾어버리시고 더욱이 모든 저주와 질병도 다 꺾어버리셔서 우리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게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한 것은 비록 늦은 시간일지라도 주님의 성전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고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두렵고 걱정 가운데 그리고 세상적인 모든 것들에 신경 쓰다 보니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과 영적인 참된 삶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 가운데에서 악한 사단 마귀의 유혹에 늘 빠지게 되고 두려움에 빠지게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시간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선포하오니 거룩하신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들을 정결케 하여 주셔서 진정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케 하여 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에서 진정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크라이나 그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능하신 그 손길로 그 나라 구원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어려움 당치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잘 나아갈 수 있는 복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이 오늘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코비드 십구 팬데믹 가운데 너무나도 큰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보혈을 선포하고 있자오니 주님의 귀하신 보혈을 통해 모든 코비드 십구 이 질병은 하루속히 다 치험을 받게 하여 주시고 새롭게 회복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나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의 귀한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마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 안에서 승리하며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